십만 원이라고 딱 이렇게 십일만 원이면 안 돼요 이렇게 아니면 그렇게 십만 원 앞뒤로 해서 추천드릴 거는, 안녕하세요, 서초동 시술퀸 아르떼의원의 닥터 양정미입니다. 요새 제일 핫한 거는 라라필이라고 하는 필링이에요. 네. 필링이라고 하는 건 이제 각질을 제거하고 이런 게 가장 큰 효과인데, 예전의 필링은 이렇게 했다가 뜯어내는 거여서 엄청 얼굴이 자극적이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, 하고 나면 얼굴 붉어지고, 대부분 지금도 환자분들한테 필링에 대한 얘기하면 어 그거 너무 자극적이어서 안 하겠다고 하는데, 라라필은 어, 녹여서 제거하는 개념인 거예요. 해보면서 느끼는 건 어, 나쁘지 않다. 막 엄청 좋아요 이건 아니지만 어, 오랫동안 피부관리 안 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 각질 제거하고 또 모공 청소하고 이럴 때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거든요. 가격대도 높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십만 원 언더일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그 시술 추천드려요. 그리고 어, 테크닉에 따라 약간 턱 라인이나 목 라인을 리프팅하는 테크닉이 있어서 그 테크닉까지 하면 일단 어, 턱 라인 리프팅 되고 각질, 모공 청소되고 그리고 얼굴 굉장히 brightening, 환해져요. 그래서 이거 받으시면 환자분들 뭐라고 하시냐면 다음날 화장할 때 딱 붙, 어, 그 뭐 쿠션이든 파운데이션이든 얼굴에 탁 달라붙는다고 너무 좋다고 하셔서 자극적이지 않고 어, 가격 대비 효과 좋은 거 라라필 첫 번째로 추천드립니다. 특히 이제 남자분들 아니면 여자분들 중에서 피부가 좀 두꺼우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시다가 어느 정도 되면 주기를 늘리시고, 아주 얇은 종이짝 같은 피부인 경우에는 이, 삼 주에 한 번씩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가성비 좋은 시술 두 번째는 콜라겐 벨벳 추천드려요. 어, 예를 들면 지금이 피부 입장에서는 되게 스트레스 받을 시기거든요. 더웠다가 또 갑자기 추워지고 이런 피부 입장에서는 참 좋지가 않아서, 왜냐하면 외부에 노출되어 있으니까. 그래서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 보면은 막 어렸을 때 한참 추울 때 놀고 들어오면 이렇게 막 턱 튼 것처럼 그렇게 오시는 분도 있고, 그리고 겉은 굉장히 환자분들 표현 개기름, 그런데 속은 너무 건조하신 분들도 많고, 이런 분들은 사실 레이저 손대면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서 레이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피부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, 그때 가장 안전하기도 하고 가성비 좋은, 비용이 저렴한 게 콜라겐 벨벳이에요. 이렇게 에이포 용지로 된, 이게 콜라겐을 동결 건조시킨 종이가 있어요. 그거를 피부에 올려놓고 어, 저희가 이제 딱 밀착시켜서 쭉 피부 안으로 콜라겐 들어가게 하거든요.
이거는 누구도 할 수 있냐면 신랑 신부가 결혼식 전날도 할 수 있어요. 그럴 만큼 자극이 일도 없는 그런 시술이어서 뭐 내일 되게 중요한 일 있다, 그런 분들 와서 저녁에 저 퇴근하시고 오셔서 콜라겐 벨벳 하시고, 그리고 메이크업 받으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어머 어쩜 이렇게 애기 피부 같아요 라고 말씀하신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콜라겐 벨벳 두 번째로 추천드릴게요. 세 번째 가성비 갑 시술은 이중턱을 제거할 수 있는 브이씬주사 추천드려요. 이 사진이 저거든요. 저의 전후인데 제가 진짜 여기가 이렇게 두툼하고 약간 맏며느리 같은 <laughs> 누가 보면 건장한 맏며느리 같은 그런 얼굴 형태였는데, 저도 이제 그렇게 이중턱 있는 게 저도 싫으니까 제가 시술해서 세 번 브이씬 주사 맞은 사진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지방도 있지만 노폐물도 같이 쌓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얼굴에서 이렇게 노폐물들이 있으면 어디로 가겠어요? 우리가 서서 다니니까 대부분 이중턱에 딱 쌓이거든요. 그래서 브이씬 주사는 지방도 분해하고 노폐물도 분해하고, 또 중요한 거, 예를 들면 여기 있는 지방하고 노폐물을 없앴어요. 그럼 얘 흐느적거릴 거잖아요. 닭벼슬처럼. <laughs> 리프팅, 어, 이게 탄력을 주는 그 세 가지 성분으로 주사 만들어서, 어, 간단하게 주사 맞을 수 있어요. 왔는데 여기 볼, 이중턱 말고도 이렇게 그 불독살 이런 것까지 같이 시술해드리거든요. 근데 이 분 삼십 초면 시술 끝나요. 그리고 아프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프지 않고 예쁠 방법은 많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근데 통증을 나누자면 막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이게 십이면 이건 한 이, 일, 이 정도? 그냥 왜 우리 영양주사 맞을 때 바늘 찔리는 그 정도보다도 덜 아프게 하실 수 있어서 가성비 시술 갑 세 번째로 추천드려요. 어, 항상 이제 제가 모든 시술 다 설명드리고 나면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대부분 두 가지예요. 멍 드나요? 왜냐하면 이제 다음날 출근해야 되고 그러니까. 근데, 어, 이게 시술 방법에 따라 멍이 많이 들 수도 있는데 어떤 병원은, 어, 이렇게 여러 번 놓는다고 해요. 왜냐하면 여기 다 넣어야 되니까 여기도 여러 번 놓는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 멍이 많이 들 수 있고, 이렇게 놓는 경우에 가장 큰 문제는 멍도 멍이지만 멍은 결국 빠지긴 하니까 딤플 현상이라고 해서 의사들이 주사 놓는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어디는 더 깊게 들어가고 용량이 많이 들어가면 거기는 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는 아예 하진 않았고 여기서 그냥 바늘 쭉 얇은 바늘 넣어서 그냥 쭉 빼면서 하기 때문에 멍은 뭐 백 퍼센트 안 든다 그러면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요. 음, 백 명 하면 한 명 정도 멍이 들었던 것 같아서 멍은, 어, 많이 들진 않는다. 그리고 두 번째 물어보시는 거, <laughs> 술은 마셔도 되나요? <laughs> 앞에서 완전 그, 어, 격하게 공감하시는데, 그 저 이렇게 시술 딱 끝나고 나면 다 그럼 원장님 저 술은 언제부터 마실 수 있나요? <laughs> 근데 제가 뭐라고 말하면 그런 걸 의사한테 물어보면 어떡하세요? <laughs> 제가 먹지 말란다고 안, 안 드실 거예요. 근데 왜 의사들이 술을 먹지 않았으면 하냐면, 어, 술을 먹게 되면 일단 염증의 위험이 되게 많죠. 어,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와인 한 잔 이렇게 가볍게는 뭐 괜찮을 수도 있지만, 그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대부분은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오늘 하루 정도는 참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술은 음, 하루 정도는 참아주시는 게 염증을 줄이고 효과 면에서도 훨씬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성비 갑 시술 네 번째는, 어, pdrn 시술 추천드려요. 피디알엔은 이제 대표적으로 리쥬란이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, 리쥬란은 일단 가격이 높고 또 통증이 엄청 심해서 뭐 프로포폴로 하지 않으면 리쥬란 시술 받지 않을래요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 근데 이 리쥬란이 특허가 풀렸어요. 어, 지금은 리쥬란이라는 브랜드 말고도 다른 브랜드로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러면서 중요한 건 가격이 떨어졌죠. 리쥬란이 되게 고가여서 못했던 분들도 요새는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리쥬란의 가장 큰 그 어려움은 통증이 너무 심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그 통증을 한 삼분의 일로 줄인 그런 시술 할 수 있는 pdrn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렇게 가격은 낮고 통증도 많이 줄었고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막 피부가 스트레스 많이 받을 이런 시기에는 좀 고농도, 고영양의 그런 pdrn 시술을 하는 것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.